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을 찾을 때에 늘 우리를 반겨주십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그를 아주 친절하게 맞아서 그를 소파에 앉도록 했습니다. 그가 다시 방문하자 이번에는 그에게 의자를 권했고 그 다음에는 간이 의자를 내어주며 앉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연거푸 또 다시 찾아오자 그가 방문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더라고 그래요. 간이 의자가 저기 있으니까 가져다가 앉게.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됩니다. 서스름이 없어지고 또 친해졌다 싶으면 또 그것이 자주 된다 싶으면 처음에 그 최고의 대접이 약해져 가죠. 그래서 처음보다는 두 번째가, 두 번째보다는 세 번째가 계속적으로 더 이렇게 사람을 대할 때 자기의 최선을 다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들을 우리는 뭐 경험을 통해서도 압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로 우리 하나님과 교제할 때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과 더욱 깊어지는 관계를 가질 때에 우리는 더 귀한 대접을 받고 더 귀한 사랑을 나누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최고로 대우해 주신다라는 걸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께 나올 때에, 당신의 집을 두드릴 때마다 언제나 당신의 최고의 것으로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를 기뻐해 주시며 우리와 교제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이 시간 좀 기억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과 교제하고 싶어 하시고 기도로 나오는 간구하는 자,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 교제는 더욱더 깊어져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분을 가까이 할 때마다 더 깊어지는 그러한 관계, 더 사랑, 더 대화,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과 맺게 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라고는 하는 제백십구 페이지 엘렌 지 화이트의 글이에요. 이런 글이 하나 있습니다. 제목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하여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글이에요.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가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얼굴을 의의 태양 되신 분에게로 돌릴 때에 기뻐하신다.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할 때에 주께서는 가까이 하시고 모든 염려를 당신께 아뢰라고 명하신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그분은 고통 가운데 있는 당신의 모든 자녀들에게 오신다. 위험할 때 그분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신다. 슬퍼할 때 그분은 기쁨과 위로를 주신다. 우리는 구주가 되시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에게서 돌아서서 물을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팔 것인가? 그분의 팔은 넓게 펼쳐 있고 은혜로운 초청의 말씀을 하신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만일 우리가 우리의 사랑과 순종을 그분께 드리기를 거절한다면 용서함이 없는 형벌로 우리에게 그분의 크고 두려운 위엄과 비할 데 없는 능력이 임하는 것은 아니다. 그들의 생애로 그분을 기쁨으로 섬기지 않는 자들에게도 사랑과 동정과 인내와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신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그분께 돌아오는 자들은 그분 안에서 평강과 안전을 발견할 것이다. 주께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바로 그것과 우리가 짊어질 수 있는 바로 그것을 아시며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모든 시련과 시험을 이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우리의 영적 필요와 우리의 도덕적 특성의 필요에 대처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마련되어 있다. 빛과 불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된다. 예수께서는 우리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닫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다. 열린 문은 우리 앞에 있으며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조금 열린 문으로부터 자비의 핏줄기가 쏟아져 나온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 가까이 계신 분이다라고 여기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얼굴을 우리 하나님에게 돌리려고 할 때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와 우리의 가장 원하는 것들, 또 우리의 현실 가운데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가까이 계신다라고 여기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혹 죄를 졌다 하더라도 그분은 우리에 대해서 인내하고 참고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시기를 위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가까이 계신 거예요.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의 말씀을 너무나 잘 알아요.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우리의 어떤 필요, 우리의 기도하는 것에만 집중해서 이 말씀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가 구해야 할 것, 우리가 찾아야 할 것, 우리가 문을 두드려서 만나야 할 것은, 열려야 할 것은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구할 때마다 가까이 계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얻게 될 거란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찾을 때마다 가까이 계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찾을 것인 겁니다. 어, 우리 죄 때문에 또 여러 상황 때문에 그분과 우리의 사이가 닫혀 있다라고 여길지라도 우리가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 우리가 찾아야 하는 것, 우리가 정말 두드려서 열림을 통해서 얻어야 할 것은 우리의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에요. 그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때에 우리의 하루하루가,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이렇게 동행하는 삶, 그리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우리의 현실과 상관없이 누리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늘 언제나 늘 가까이 나를 아껴주시는 분, 늘 언제나 늘 가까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 늘 언제나 늘 가까이 그대를 지켜주시는 분, 늘 언제나 늘 가까이 그대를 사랑하시는 분, 그분의 도움이 필요할 때면 손 내밀어 잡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인도하시며 이해하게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분 나의 하나님, 늘 언제나 늘 가까이 내 곁에 계시는 분, 내가 항상 주님 그 품에 거하게 하소서. 이 찬양은 천구백팔십칠 년 극동방송 제육 회 전국 복음성가 경연대회에서 금상을 받은 곡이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부를 때만, 이 노래를 부를 때에만 그분이 이렇게 우리 곁에 계신 것 같아, 같아요. 그러나 정말 늘 언제나 늘 가까이 우리 곁에 우리 하나님이 계심을 여러분 잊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할 때면 손 내밀어 잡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이해하게 도와주시는 분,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어, 이 말씀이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는 설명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더듬어서라도 발견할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더듬어서라도 찾을 수 있다. 찾아 발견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곁에 계시다라고 여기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늘 이런 얘기를 하죠. 답은 가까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랑도 가까이 있었다라고 하고 행복도 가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하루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또 우리가 에덴에서 보내는 그 시간들 속에서 정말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가까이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러분 찾아 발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곁에 계세요.
아멘.
늘 가까이 계십니다.
이 하루도 우리 곁에 계신, 우리 가까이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좀 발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손 내밀 때 우리 잡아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더듬어 찾을 수 있도록 우리의 가까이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가까이 할 수 있다라고 여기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사람들은 뭐 여러 가지의 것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찾아보려고 이렇게 나름대로 노력하지만 그것은 어려운 일들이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서 진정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최고의 행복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 얻어야 할 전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늘 가까이 계시는 그 주님, 그분을 우리가 만나서 그분과 동행하고 행복하고 편안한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늘 우리 가까이 계신 분입니다. 우리가 더듬어서 찾아 발견할 수도 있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뭐 계속 온다고 우리를 이렇게 뭐 편하게 대우하면서 이렇게 멀리 대하시는, 또 형식적으로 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 가까이 할 때마다 더 깊어지는 사랑의 관계 속에서 더 친밀한 교제를 하고 더 확실하게 우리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을 느끼게 해주시는 분이다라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 찾아 발견하는 이 하루, 가까이 계신 하나님 만나는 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내가 시편 아까 읽었던 말씀 한 번 더 다시 읽고 말씀 마치도록 하지요. 눈에 안 띄는지 모르겠네요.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이에요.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하나님, 우리 곁에 늘 가까이 계심을 다시 한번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 저희들 만나게 도와주시고 누리게 도와주시고 그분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곁에 계심을 잊지 않고 그분께 나아가고 그분과 교제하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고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그분께 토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분 안에서 자유와 치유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